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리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살펴볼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부지런하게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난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침이건 저녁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실 때마다 질문 많이 보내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내용 살펴보기 전에 차트 잠깐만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지금 주봉상 보시면 박스권에 갇혀있는 흐름 나타나고 있죠. 400원과 800원 사이에 박스권 형성이 돼 있는데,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박스권 중심선, 이 중심선 구간에서 지지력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래 얘가 흐름이 좋지 못하면 어디까지 밀려야 돼요? 당연히 박스권 하단 400원 구간까지 밀려야 정상이지만 여기까지 밀릴 이유가 없죠. 이제 소송이 끝나가고 승소 쪽으로 기울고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해소 단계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낙폭이 이 박스권 하단까지 나올 가능성은 지금으로 봤을 땐 매우 낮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기회 줄 때마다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잘 모아가자. 언제까지? 소송 끝날 때까지 승소 발표되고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시장 정점까지 쭉 가져가시면 여러분들 리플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난 대세상승. 이 당시에 이 2,500원 가까이 상승이 나왔을 때도 생각해보세요. 이때도 소송이라는 불확실성이 정점을 찍고 있었을 당시요. 이때도 이만큼 올랐는데 이 불확실성, 족쇄를 풀고 나면 상승은 어떻게 되겠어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있는데. 여러분들 상상도 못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중장기로 잘 모아가면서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이 단기 단타장 형성시켜줬어요. 지금 단기로 먹을 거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나도 코인들 밑에서 좀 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기사를 좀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리플 약식 판결 앞두고 변호인단에서 한 명이 이탈했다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내용 보시면 지난해 7월 합류한 킬리 치슬 킴이라는 변호사가 지금 이탈이 나왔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는 뭐 사실상 거의 끝났기 때문에 이런 이탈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리플과 SEC 간 소송전이 이르면 몇 주 내에 매듭지어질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자, 그래서 다음 기사 넘어가시면, 자, 친리플 변호사 힌먼 연설 개인적 의견이라고 미국 SEC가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힌먼 문서에 대해서 봉인해달라, 공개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판사에게 요청했지만 판사가 기각시키면서 공개해라 했더니 뭐라 그래요? 힌먼 연설은 개인적인 의견이다 라고 바로 손절 때리는 모습. 근데 어떻게 해요 이거? 63개의 이메일과 52개의 연설 초안은 개인의 의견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다. 이 사람 혼자서 메일 이만큼 보내고 이만큼의 연설 초안을 만들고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이 힌먼이라는 사람이 위치가 있는데, SEC 내에서도 위치가 있는데 자기 의견을 공포한다면 이게 SEC 측을 대변하는 그런 이야기이지 개인 의견일 리가 없잖아요. 개인 의견이면 그냥 트위터에만 올려야지. 뭐 SNS나 이런데 연설을 해버리고 메일을 보내고 말이 안 되죠. 얘네 진짜 할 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 그래서 리플 CEO가 이르면 몇 주 내에 SEC와의 소송이 결론이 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미 힌먼 공개부터 사실상 끝났어요. 본인들이 스스로 증권이 아니다 라고 언급했던 그 연설을 바탕으로 그것에 대한 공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판사가 받아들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이 게임은 SEC가 이기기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리플은 뭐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스텝을 준비 중이죠. 비트스탬프 세계 7위, 세계 7위 거래소이고 바이낸스 다음으로 리플이 가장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거래소다. 그리고 지금 홍콩 쪽 CBDC까지 참여하면서 지금 리플은 소송이 끝나자마자 날개를 달고 날아갈 가능성 매우 높아졌죠. 자, 그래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으로 봤을 때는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시장 상황도 있고 거기에 뭐 추가적으로 발견되는 어떤 내용에 따라서 리플이 갑자기 변동성을 키울 수가 있어요. 뭐 급등을 하든 급락을 하든 변동성을 보일 수 있는데, 이게 갑자기 급등을 하면 이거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더 가져가야 되나, 또는 급락하면 이거 진짜 위험해서 손절해야 되나 아니면은 추가나 신규 매수의 기회인가, 이런 것들을 알려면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다 판단을 하고 계셔야 돼요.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리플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고, 올라오는 속보나 공시들, 소송 내용들 실시간으로 브리핑 다 전달해드리면서 해석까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아니면 손절로 다시 잡을지 대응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다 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나중에 변동성 키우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그리고 리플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바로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저희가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특히나 이번 주말 알트 불장 예상이 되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까지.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뭐 20만 원, 19만 원 이런 식으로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집니다. 굉장히 크다 이게. 거기에 주말 단타장에 리플 소송 마무리까지 보고서 2024년도까지 크게 먹을 거 모아가면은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분명한 건 엄청난 기회다라는 거예요. 기회. 놓치는 것 자체가 손해인 엄청난 기회. 그리고 주말 불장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 소송도 어느덧 막바지까지 다 왔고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에 어차피 시장은 시끄러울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나오는 기회는 분명한 건 시장이 주는 여러분들께 마지막 기회. 왜냐? 출발하고 변곡인 800원과 돌파 후 안착하고 나면 이 가격은 다시 못 보거나 정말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상승 랠리 이후 눌림이 나올 때까지. 여기까지 안 눌리면 여긴 다시 못 사는 가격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분명한 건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